뉴스의 흐름, 사안의 맥을 짚어보는 쇼맥뉴스 시간입니다. 온 가족이 둘러앉아 차례를 지내는 정겨운 추석 풍경. 불과 이 년 전 모습이지만 이제는 낯설게 느껴지죠. 올해도 이런 풍경은 보기 힘들 것 같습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벌써 네 번째 명절입니다. 다만 지난 명절보다는 완화된 거리두기가 적용되는데요. 헷갈리는 부분도 참 많은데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건 추석 연휴 기간에 모일 수 있는 인원이 늘어났다는 겁니다. 추석 연휴를 포함해서 오는 십칠 일부터 일주일까지 최대 여덟 명까지 모임이 가능합니다. 단 백신 접종을 완료한 네 명이 포함돼야 합니다. 쉽게 말해서 백신 미접종자는 최대 네 명까지, 여기에 백신 접종 완료자 네 명이 더 추가로 모일 수 있는 건데요. 부모님과 배우자 등 직계 가족뿐만 아니라 친인척, 며느리, 사위 등도 포함이 됩니다. 다만 거리두기 단계에 따라 모일 수 있는 장소는 달라집니다. 이 수도권 등 사 단계 지역에서는 집에서만 모일 수가 있고요. 이 대구 경북을 포함한 삼 단계 지역의 경우에는 펜션 등 숙박업소나 다중이용시설에서도 모임이 가능합니다. 이 식당과 카페 등 다중이용시설과 유흥시설 영업시간은 모두 밤 열 시까지입니다. 요양병원과 시설 가족 면회도 가능해졌습니다. 이 거리두기와 관계없이 추석 연휴를 포함해서 오늘부터 이십육 일까지 이 주간 방문 면회가 허용되는데요. 입원 환자와 면회객 모두 접종 완료자인 경우에는 대면 면회도 가능하고요. 이 백신 접종을 안 했을 경우에는 비접촉 면회만 허용합니다. 이 추석 명절 대이동이 우려되면서 방역 대책이 강화되는 곳들도 늘었습니다. 고속도로 통행료는 지난해와 마찬가지로 그대로 내야 하고요. 고속도로 휴게소에서는 취식이 금지됩니다. 장사시설에 대한 방역도 강화됩니다. 직접 장사시설 방문을 원할 경우에는 하루 방문객 인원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사전 예약을 반드시 해야 하고요. 방문 시간은 이십 분으로 제한합니다. 대신 온라인 추모 성묘 서비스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죠. 이하늘 장사정보 시스템에 접속을 하면 이 추모하고자 하는 조상의 추모관을 개설하고 차례상 꾸미기, 친지간 에스엔에스 공유 등을 할 수 있습니다. 언택트 명절이 일상화되면서 비대면 방식으로 제사나 차례를 지내는 집들도 늘고 있는데요. 이 화상 프로그램인 줌을 이용해서 제사를 지내거나 노트북 영상으로 차례를 대체하기도 합니다. 이 함께 식사하기 부담스러운 만큼 각자 집에 돌아가서 먹을 수 있는 음복 도시락도 인기입니다. 식혜와 수정과는 포장컵에 담아서 테이크아웃을 한다고 하죠.
이 문제는 추석 연휴를 보내고 난 다음입니다. 이 추석 명절 대이동으로 도미노식 지역 재확산이 우려되는데요. 실제로 지난 추석과 설 연휴 기간 확진자 수가 이렇게 확연히 늘었습니다. 지역 간 이동에 따른 확산뿐만 아니라 가족 모임으로 인한 집단 감염과 연쇄 감염도 잇따랐는데요. 특히 사 차 대유행 속에서 맞는 이번 추석 명절은 어느 때보다 방역 관리가 중요해 보입니다. 방역당국은 이번 명절 연휴를 추가 확산의 갈림길로 보고 있습니다. 이 추석 명절을 포함한 앞으로 삼 주간이 소중한 일상 회복에 한 발 더 다가서느냐 아니면 물러서느냐의 중요한 분수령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쇼맥뉴스 정혜미입니다.